반갑습니다. 새봄다육입니다. 오늘 판매 영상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하나 체크해 보시고요. 좋은 아이들 데려갔으면 좋겠습니다. 그 첫 번째가 바로 요 아이입니다. 587번 기적마리아 금입니다. 요 아이는 보신 대로 수형도 좋고 금도 좋고 깔끔하게 잘 생긴 아이죠. 입장은 한엽입니다. 반듯한 얼굴이고요. 층수도 좋은 층 가지고 있네요. 기적입니다. 정말 예쁘게 생겼습니다. 요 아이 모주가 바로 옆에 있습니다. 요 아이입니다. 요 아이 자연자구입니다. 지금도 보면은 똑같은 자구를 이렇게 품고 있습니다. 색감, 모양 완전히 쏙 빼닮았죠. 기적입니다. 요 아이도 뿌리는 내려져 있습니다. 사이즈를 보면은 7cm입니다. 587번 기적마리아 금 25만원에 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아이는 588번 쪽빛 에보니 금입니다. 요 아이입니다. 요 아이 보면은 정말 색감 환상적입니다. 나무랄 데 없는 아이고요. 수형도 좋고 입장 전체 복륜으로 감싸고 있습니다. 완벽한 아이네요. 층수도 좋고 보면은 좋은 층을 가지고 있습니다. 쪽빛입니다. 필요하신 분 저렴하게 데려가시기 바랍니다. 요 아이도 보면은 뿌리는 고정되어 있습니다. 사이즈를 보면은 6cm입니다. 588번 쪽빛 에보니금 10만원에 드리겠습니다. 지금 보는 요 아이는 푸르미르입니다. 589번이고요. 요 아이도 보신 대로 금은 너무 좋습니다. 보면은 속입장부터 해서 이렇게 전 입장 금 발현은 최상급이죠. 밑에 입장까지 고루 잘 들었고요. 그리고 수형 한번 보세요. 수형도 기울어짐 없이 완벽하게 놓여져 있습니다. 입장도 요 아이는 보면은 폭이 상당히 늘어져. 단단하게 이렇게 건강하게 성장하고 있고요. 층수 한번 확인하시고요. 푸르미르입니다. 멋지게 생긴 아이네요.
정말 아무나 할 데 없는 아이입니다. 완벽합니다. 이 아이도 뿌리는 잘 내려져 있습니다. 사이즈를 보면은 12.5cm입니다. 589번 푸르미러 20만원에 드리겠습니다. 이번에 보는 요 아이는 킹마리아 봉윤입니다. 590번입니다. 요 아이 보신 대로 금 이렇게 좋습니다. 생장 전부터 전 입장 금 최상급이고요. 너무 잘생긴 아이입니다. 수영도 반듯한 얼굴, 입장 전체 봉윤으로 감싸고 있습니다. 완벽한 아이죠. 옆모습입니다. 요런 아이들은 킹마리아 정말 저렴하게 데려다가 모주용으로 이렇게 한번 키워보시기 바랍니다. 멋진 아이네요. 보세요. 이 아이도 뿌리는 탄탄하게 고정이 되어 있습니다. 사이즈를 보면은 약 9cm입니다. 590번 킹마리아 40만원에 보내드리겠습니다. 이 아이는 손톱 에보니 금입니다. 591번이고요. 이 아이도 보신 대로 금은 최상급으로 보시면 되겠네요. 완벽한 예, 금 발현이 되어 있고요. 입장 보면은 속입장 보세요. 한엽으로 핑크빛 봉윤 또렷이 감싸고 있습니다. 수영 너무 좋습니다. 이 아이는 완전 별같이 생겼습니다. 옆모습이고요. 손톱 에보니 금입니다. 잘생긴 아이죠. 필요하신 분 문자 주세요. 완벽합니다. 이 아이도. 예, 뿌리 내려져 있습니다. 6.5cm입니다. 591번 손톱 에보니금 150만원에 보내드리겠습니다. 요 아이는 설백 마리아 봉윤입니다. 592번이고요. 요 아이도 보신 대로 금 한번 보세요. 금은 환상적입니다. 색감 너무 좋고요. 완벽한 금을 가지고 있습니다. 전 입장 백봉윤을 감싸고 있고요. 좋은 청수를 가지고 있죠. 이 아이는 청수가 높고요. 수영도 반듯하게 잘 생겼습니다. 설백입니다. 저렴하게 데려가시기 바랍니다. 이 아이도 보면은 뿌리는 예, 고정이 되어 있습니다.
8cm입니다. 592번 설백마리아 10만원에 보내드리겠습니다. 이번에 보는 요 아이는 마릴린 군생 6두입니다. 593번이고요. 전체 모습입니다. 보면은 이쪽에 좋은 금관리 아이가 하나 있죠. 입장 한엽입니다. 수형도 좋고, 또 보면은 우측에 보면은 요 아이가 또 하나 있습니다. 금입니다. 그리고 위에 보면은 하나, 둘, 셋, 넷, 네 아이가 이렇게 있습니다. 지금은 무지로 보입니다만은 금기는 다 이렇게 품고 있는 아이들입니다. 조금 더 두고 봐야 알겠습니다. 금으로 될란지 무지로 될란지는 지금 아무도 모릅니다. 조금 커봐야 압니다. 요런 아이들 정말로 저렴하게 데려다가 번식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요 사이즈로 봐서 다 커팅해도 되는 아이들입니다. 커팅해서 뿌리 내려서 키워보시기 바랍니다. 득템 찬스입니다. 요 아이 보면은 7cm고요. 요 위에 있는 아이 한번 볼까요? 요 아이 보면은 5.5cm입니다. 593번 마릴린 군생 6두 가격 10만원에 보내드리겠습니다. 요번에 보는 요 아이는 594번 기적마리아 금입니다. 요 아이입니다. 요 아이는 제가 모주용으로 사용하는 건데, 예, 여러분들께 판매 영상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보세요. 금은 최상급이죠. 남할 데 없고요. 반듯한 수형. 입장도 보면은 한엽으로 이렇게 성장하고 있고요. 생장점 보면은 복륜으로 이렇게 감싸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다만 이 아이는 현재 적심되어서 뿌리가 없습니다. 참고해서 봐주시고요. 요런 아이들 데리다가 예, 뿌리 내려서 모주용으로 한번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모주용입니다. 사이즈도 좋고 반듯한 수형, 완벽한 아이입니다. 너무 멋지죠? 사이즈 한번 볼까요? 보면은 11cm입니다. 594번 기적마리아 금 30만원에 보내드리겠습니다. 이번에 보고 있는 이 아이는 아메스트로 군생입니다. 595번이고요. 군생 5두입니다. 전체 모습입니다. 이 아이 보면은 엄마 입장도 금 좋지만 아이들도 금은 최상급입니다. 완벽합니다. 먼저 우측 아이 요 하나 있죠. 입장 한접이고 복륜으로 감싸고 있습니다. 핑크빛 복륜.
잘생긴 얼굴이죠. 금도 좋고. 그리고 두 번째 보이죠? 정말 예쁘게 생겼습니다. 세 번째 요 있습니다. 잘생겼죠? 네 번째가 요 있죠. 다섯 번째가 잎장 밑에 이쪽 있습니다. 이렇게 현재로서 5두입니다. 요런 아이들 정말로 저렴하게 데려다가 번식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놓치시면 안됩니다. 크기도 괜찮아 보이고요. 아이들 아메스트로입니다. 4.5cm입니다. 595번 아메스트로 군생 5두 저렴하게 10만원에 드리겠습니다. 이번에 보는 요 아이도 아메스트로입니다. 596번이고요. 요 아이도 보면은 금은 최상급이죠. 금은 너무 좋습니다. 잎장 한엽이고 핑크빛 복륜입니다. 반듯한 수형 가지고 있고요. 작아서 그런지 앙증맞고 정말 예쁘게 생겼네요. 옆에서 본 수형이고요. 다만 요 아이는 현재 적심되었는지 얼마 안 돼서 뿌리가 아직 나지 않았습니다. 곧 뿌리 내릴 것 같고요. 뿌리 내리면은 폭풍 성장할 걸로 생각이 됩니다. 저렴하게 데려가시기 바랍니다. 요 아이도 크기를 보면은 이렇게 볼게요. 4.5cm입니다. 596번 아메스트로 4만원에 드리겠습니다. 이번 아이는 597번 도간말의 군생입니다. 요 아이들입니다. 먼저 우측 아이 볼게요. 요 아이 보면은 수형도 좋고 금도 좋고 생얼이죠. 깔끔하게 생긴 아이입니다. 요 아이가 하나 있습니다. 청수도 상당히 좋은 청을 가지고 있습니다. 보세요. 뒤에는 이렇게 또 작지만 자구도 이렇게 품고 있죠. 와 참네. 요 아이들은 정말 무조건 데려가셔야 됩니다. 그리고 좌측에 보면은 이렇게 뽀글입니다. 금 좋고 제가 볼 때는 6두에서 7두 정도 되는 걸로 보이고요. 완벽합니다. 도간마리아 필요하신 분 무조건 찜하셔서 번식해 보시기 바랍니다. 추천드립니다. 이 아이 사이즈 보면은 5cm죠. 597번 도간마리아 군생 저렴하게 6만원에 보내드리겠습니다. 이번에 보는 요 아이도 도간마리아 군생입니다. 598번입니다. 요 아이도 완전 뽀글입니다. 전체 아이 금 좋고요. 보세요. 꽉 차 있습니다. 빈틈없이 얼굴이 대략 한 8두에서 10두 정도 되는 걸로 보이고요. 밑에까지 보세요. 완벽하게 꽉 차 있습니다. 이렇게 많습니다. 정말 저렴하게 데려다가 번식 한번 멋지게 해보시기 바랍니다. 동안마리아 필요하신 분께 추천드립니다. 와, 정말로 너무 많네요. 아이들 얼굴이 빈틈없이 꽉 차 있습니다. 와, 이 아이 전체 사이즈 보면은 8cm입니다. 598번 동안마리아 군생 저렴하게 4만원에 보내드리겠습니다. 이번에 보는 이 아이는 꽃눈철화입니다. 599번입니다. 이 아이도 보신 대로 예, 사이즈도 좋지만 금도 전 입장 금 발현은 최상입니다. 보세요. 금 너무 좋습니다. 밑에 입장까지 완벽한 아이고요. 크기가 엄청나죠. 높이 한번 보세요. 와, 대단한 높이를 가지고 있습니다. 밑에는 막 휘어 있습니다. 갈 데가 없어서. 요런 아이들은 커팅하면은 예, 아무리 초보자라도 5등분, 6등분은 충분하게 이렇게 나눌 수가 있습니다. 저렴하게 데려다가 번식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사이즈를 보면은 7cm고요. 이렇게 보면은 12cm입니다. 599번 예, 꽃눈철화 가격 3만원에 보내드리겠습니다. 이번에 보는 이 아이는 600번 콩마리아 군생 3두입니다. 이 아이들입니다. 이 아이들 보면은 보신 대로 금은 최상입니다. 보세요. 핑크빛 봉륜이고 반듯한 수형 너무 잘생겼죠. 크기도 좋고 이 아이도 보세요. 마찬가지입니다. 반듯한 수형, 금도 좋고 밑에 하나이가 있습니다. 이 아이도 무지는 아닙니다. 보신 대로 보면은 금기를 이렇게 다 품고 있습니다. 이 아이도 크면서 후발로 예, 금은 발현될 걸로 생각이 됩니다. 이렇게 3두입니다. 이 아이가 오늘 또 마지막 아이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청소 한번 보시고요. 이 아이들은 바로 분리시켜서 키우시면 될 것 같네요. 너무 좋습니다. 필요하신 분 문자 주세요. 7cm입니다. 이 아이 보면은 이 아이도 7cm. 600번 콩마리아 3두 가격 2만원에 보내드리겠습니다.